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민이 신이니까 네가 제일 먼저 해봐.
안녕하세요.
캠프의 마지막.
캠프 마지막이요.
어.
네, 아무도 안 다치고 잘 끝나서 즐겁게 재밌게.
영일이 다쳤는데?
영일이 다, 영일이도 다치고 뭐 꽃배도 아프고.
다쳤는데 두 명.
영일이 죽을라 그랬는데 다쳤네.
그래?
거짓말하네.
보라가 보라 만들었네.
나만 아니면 돼 이거네. 첫 해부터 거짓말하네.
에스케이 어때?
허언증 있네.
어?
재밌습니다.
어?
즐겁습니다.
에스케이가 즐거워?
네, 선배들이랑 동생들이랑 친구들이랑.
뭐가 즐거워? 어. 다음 정빈이.
제가 합니까?
어, 제대로 해봐. 이번이 기회야.
안녕하십니까, 김정빈입니다. 예, 예, 이 가고시마에서 이십칠 일 동안 너무 열심히 해서 좋고요. 코치님들 되게, 어, 저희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제 위에 형들도 고생 많이 했어요. 예.
아니 누가 전원일기 찍으라디? <laughs>
아니요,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그럼 건욱이 해줘. 건욱이. 아, 건욱아.
네?
네가 한번 해줘.
건우가 아이번스.
건욱 와이번스. 건욱 캠프.
오타니 멋있다.
오타니한테 말해 한번 붙자고.
아, 영상 편지. 오타니한테 영상 편지.
어, 자, 오타니한테 영상 편지.
오타니 영상 편지.
자, 오타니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줘.
큐.
타니야, 너가 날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난 널 이겼다. <laughs> 뭐, 어차피 다신 붙고 싶지 않아. <laughs>
그냥 계속 이긴 걸로 끝내. 어?
에, 거기서 딱 이긴 걸로만.
그 태훈이가 정리해라 그럼.
예.
응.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을 아. <laughs> 맨날 맞는 것만 나가길래 또.
빨리 해.
아, 주한 역할 언제 하는 거야?
아, 이런 스타일 안 맞아 나랑.
아, 빨리 최코치 얘기하면 되잖아.
아, 요번에 최상덕 코치님 새로 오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코치님 한마디 해주세요 그럼요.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끝. 됐습니다.
아, 꽃배 한마디 해야 되는데 마스코트.
아, 그래. 꽃배.
우추동?
왜, 왜 여기서 저가 나와요?
우추동.
너희들은 항상 붙어 다니더라.
아니야, 어떻게 해.
어.
저기 봐.
한마디 해, 둘이.
한, 한마디 할, 해도 감히 수고하셨습니다.
겸손한 척하는.
아, 되게 겸손한 척하네. 알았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종료해.
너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 빨리.
수고하셨습니다.
나.
나.
나.